자, 1번의 문법 포인트가 눈에 들어와야 될 것 같아. What would it be like? Library book weren't put into any kind of order. What like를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럼 요거 해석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게 이제 뭐 정렬, 질서라는 뜻이야. 그래서 만약에 도서관의 책이 두어지지 않는다면 어떤 종류의 어떤 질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정렬 잘해서 질서 있게 두어지지 않으면 어떨 것 같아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지. It 얘가 주어야. Be 동사고 그 다음에 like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 직역 해석하면은 뭐 같은지 라는 의미가 돼. 그러니까 보통 if가 만약에 라는 의미로 쓰일 때 약간 진주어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도서관 책들이 질서 있게 두어지지 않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만약에 지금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라는 문제로 출제가 되면 이게 이렇게 물을 수 있을 거야, 아마. What하고 how 둘 중에 뭐냐? 이렇게 물을 수 있을 거라고. 그냥 like가 나왔으니까 how를 선택하면 안 되고 what을 선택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what would be like, 어떨 것 같습니까? 이런 의미로 이제 볼 수 있는 거지. 의문문이니까. 자, 지금 보면 how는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때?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벽하죠. 만약에 이거를 how로 바꾸면 how would it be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요거 없어지고 그럼 요게 주어고 얘가 동사란 말이야. 그럼 how 다음에 주어 동사만 있는 거거든? 그럼 이거 완벽한 거야?
네.
완벽한 거야. 자, 우리가 how are you 이렇게 물어보지? 이거 무슨 의미야? 너 어떻게 지냈어? 너 어때? 라는 얘기지? 이게 원래 무슨 뜻이냐면 이 be동사가 일형식으로 쓰일 때는 있다라는 뜻이야. 너 어떻게 있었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안부가 되는 거지. 너 어떻게 지냈어? 그런 느낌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인 거야. It, 여기서 이제 be가 어떻게 그것이 있냐, 그러니까 어떠냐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안부를 물을 때 how are you? 라고 얘기를 했을 때 how is he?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는 어떠냐? 이렇게 얘기할 때 그거 자체는 완벽한 거야. be동사가 일형식이기 때문에. 자, 2번으로 한번 가서 봅시다. Wanted, ed가 붙어있는 동사로 볼 수 있어. 자, you probably, 아마도 당신은 wouldn't be able to find the book. 자, wouldn't be able to find, 요게 동사의 단위로 보시면 되겠고 book, 요게 목적어죠. 그래서 당신은 아마도 책을 찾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근데 무슨 책? You wanted. 당신이 원했던 책. book하고 you 사이에는 뭐가 생략돼 있어? which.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잖아. 명사, 명사가 그냥 나열돼 있다. 근데 서로 다른 거다. 그러면 반드시 그 사이에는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관계사, 관계대명사나 아니면 관계부사가 생략돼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문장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니까 과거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당신은 아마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당신이 원하는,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3번으로 가봅시다. 자, easier. 여기에 보니까 easy에다가 er 붙어 있어. 그럼 요거는 뭐로 봐야 돼? 품사가 뭐야? 명사야, 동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형용사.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자, 원래는 in이 나와야 돼. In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children, teen and adult. 아이들 10대, 그 다음에 성인들이 can find. 찾을 수 있다. The book, 그 책을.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그들이 원하는 책을 찾을 수 있다. 근데 어떻게? 더 쉽게. 더 쉽게는 어떻게 써야 돼? More
More easier. More easy.
easily. 이렇게 써야 되겠지. 부사. Easier 라는 표현은 형용사야. 더 쉬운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 돼? 이게 아니라 이게 나와야 돼. More easily. 더 쉽게. 이런 방식으로 어린이들 10대, 그 다음에 성인들이 그 책을, 그들이 원하는 그 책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다. More easily. 형용사의 밑줄일 때는 우리가 무슨 생각해야 돼? 부사하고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자, 그래서 형용사는 보통 어디서 쓰인다? 명사를 수식하거나 또 어떻게 쓰이지? 보어 자리에서 쓰이지. 주격 보어 또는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에서 쓰인다. 그게 아니면 이제 부사 관점으로 가서 부사는 명사를 제외하는 모든 품사를 다 수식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정답은 그래서 몇 번으로? 3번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 자, 4번. 이건 아까 전에 봤던 것하고 같은 관점이지. By가 뭐죠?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명사.
그치, 명사. 근데 명사를 대신하면 뭐가 나올 수 있다?
동명사.
어, 그치. 동명사가 나올 수 있다. 오케이, 좋아요. 이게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지. So, 그래서 if you are looking for a children's fiction book, 만약에 당신이 찾고 있다면 뭐를? 아이들 소설책을. look for가 뭐뭐를 찾다로 보시겠고, 그래서 의미 단위상 목적어라고 봅시다. 아이들의 소설책을 만약에 당신이 찾고 있다면 begin, 시작하십시오. 동사, 명령문. 뭐함으로써? By going to the children's section, 아이들 section, 아이들 책 있는 그쪽으로 감으로써 시작을 해라. By ing가 무슨 의미죠?
그치, 뭐뭐 함으로써. 그래서 by going. 그래서 그쪽으로 감으로써 시작을 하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다음으로 가서 5번으로 보시면, 자, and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에서 묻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죠? 접속사지. 등위 접속사. 자, 근데 finally 마지막으로 또는 마침내 search 여기 이제 뭐야? 동사잖아. 검색하십시오. 알파벳 순으로 검색하십시오. 근데 어떤 것을? For the last name of the author. 저자의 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파벳 순서로 검색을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명령문이 나오고 and 또는 명령문 대신에 앞에 문장에 must가 나왔어. 또는 have to가 나왔어. 또는 should가 나왔을 때 and면 무슨 뜻이지? 그러면 뭐뭐 해라, 뭐뭐 해야 된다. 그러면 뭐뭐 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알파벳 순으로 저자의 우선 성, 저자의 성을 알파벳 순으로 검색을 해라. 그러면 you will likely find. 당신은 likely 아마도 부사고 그 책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만약에 이런 표현 다음에 or가 나오면 무슨 의미지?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의미로 쓰이죠. 이것도 같이 기억해야 되겠지. 명령문 must, have to, should가 나오고 or가 나왔다. 그럼 무슨 의미로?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의미가 또 형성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5번 어떻다? 문제가 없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